경기도 부천시 소사구 부천한신아파트가 경매로 진행됩니다. 서해안선인 소세울역과 소사역 사이에 위치하며 소세울공원과 뉴코아종합상가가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. 천구백팔십사 년 구월에 준공되었으며 총 아홉 개 동 구백십육 세대가 거주합니다. 백사 동 이십칠 평형이 경매 진행 중이며 채무자가 점유하고 있습니다. 감정가는 삼억 육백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칠십 퍼센트, 이억 천사백이십만 원입니다. 삼월 십일일 부천지원에서 입찰하며 사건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삼천이백팔십칠입니다. 이십칠 평형 케이비 시세는 이억 칠천이백만 원에서 삼억 천칠백만 원 내외이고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구일에 이억 구천구백만 원 매매 내역이 있습니다. 소사본동 소재 아파트 삼 개월 평균 낙찰가율은 구십삼 점 칠사 퍼센트이니 참고하세요. 좋아요, 구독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.